아, 얘는 그냥 해체 없이 바로 통으로 배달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네.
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
서울라이프티비.
저녁 때 먹을 대게를 사러 갑니다.
네, 가시죠.
아시죠?
아, 되게 맛있겠다. 야, 손질, 손질해주네. 아, 이게 대게인가요?
네.
와, 뭐 거의 뭐 총알입니다, 총알.
아, 저희 일단 계산 주문하고 하시죠.
어? 어, 포장도 해줘요?
네.
얼마죠, 이거 지금 대게가?
키로에 육만 오천 원이요?
육만 오천 원.
어, 아니, 싸가면 뭐 좀 저기 한가요?
키로에 만 원씩 빼드려요.
아, 실효 많으시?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주문진 대게 맛집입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 주문진에서 제일 큰 곳 같아요. 어, 최대게. 예전에도 한번 먹으려고 했었는데 막 줄을 많이 서가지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못 먹.
예.
킹크랩? 먹는 거예요?
아유, 잠깐만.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네.
대게는 키로에 육만 오천 원, 칠만 원짜리 있어요.
어떤 차이예요?
이제 게는 똑같은데 이제 저희가 다리 개수로 A급, B급을 만들어요. 이제 다리가 이제 하나 이상 떨어진 애들이 B급, 이제 하나까지는 A급.
어,
저희 세 명이 먹으려고 하는데 그럼 몇, 몇 킬로 하면 되나요?
딱,
원래 기본적으로 한 일 킬로그램가 일 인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대게 고르는 방법이 있어요?
어, 대게는 지금처럼 하고 겨울철에 좀 뭐야 살이 괜찮은데 살이 괜찮은 거는 이렇게 눌러보시면 좀 딱딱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눌러보, 아, 딱딱한 거, 살이 많이 산 거?
네, 지금처럼.
어, 눌러봐.
네, 좀 이런 살이 찬 느낌.
어, 여기 양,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은
어,
좋은 거예요?
괜찮은 거고 수율이.
예, 예.
네.
이거 뭐, 뭐가 붙어 있는데? 이거 뭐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이거요?
예,
이거는 얘네가 심해에서 살다 보니까 거머리알 그런 게 많아요.
예.
있어요. 바다 거머리알.
어, 그런 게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없는 게 깨끗한 게 좋아요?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괜찮은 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탈피를 안 해가지고 이제 더 살이 꽉 차 있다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어, 어, 음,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 여기서,
육만 오천 원짜리 드릴까요? 칠만 원짜리 드릴까요?
비싼 걸로, 비싼 걸로, 비싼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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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좋은 걸로 주세요.
칠만 원짜리.
예, 예.
<laughs>
좋은 걸로, 맛있는 걸로.
맛있는 걸로 주세요.
아.
한번 달아보시면.
이거, 이거 좀 빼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물을?
지금 보시면 영 점이 다 잡아들어요.
아, 여기서 영 점. 아, 오케이.
네, 아무리 물을 해도 저희 전자식 하기 때문에 이 용기를 누르면 다 영 점이 잡혀있어요.
아, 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한 일 킬로그램 육십 나와요.
예. 여기 쪄가지고 포장을 잘 해주는 거죠?
아, 포장하시려고요?
네, 저 가져가려고.
예, 포장.
포장하시면 저희가 만 원씩 빼드려서 키로 육만 원 해드리거든요.
예. 예, 예, 예. 포장해가지고 집에서 먹으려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까지 가세요?
아,
강릉까지 시내.
강릉 시내
음, 집에,
네.
가서 바로 드세요?
네.
예, 바로 먹을 거예요. 예.
이거 하면 십일만 이천 원 나오고요.
음.
가서 바로 드세요.
네.
네네, 먹을 거예요.
이제 손질도 해드릴까요?
예, 예, 손질도 좀 포장.
네. 손질까지.
게딱지 밥은요?
예, 밥까지. 예.
밥은 이제 하나당 이천 원 추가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콜.
네.
네.
예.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십일만 육천 원.
음, 알겠습니다.
네.
앞에서 계산하시면
네.
최대게집만의 그 장점 있나요?
잠시만요.
예, 강점.
저, 저는 잘 이런 분들 부끄러운데.
아, 사장님이 아니시라서, 예, 되게 쑥스러워 하십니다.
아, 네.
예.
네, 그냥 게가 맛있죠. 예.
아, 게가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직한 가격. 예.
네.
자, 킹크랩이 지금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답답한가 봅니다. 킹크랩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킹크랩을요?
어, 킹크랩 인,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그곳에 가게 됐나요?
네, 힘들어 죽겠어요. 자, 집 나오면 이렇게 개, 개고생합니다. 예. 자, 이 네 개짜리가
이게 blue? 아, blue.
블루, 어, 블루, 어.
Blue, red.
블루는 약간 색깔이 지금 파란색이 띄죠?
푸르스름.
자, 말씀드리는 순간, 예, 지금 나왔습니다. 아, 포장, 아, 포장, 어, 저희 겁니다.
아, 테이크아웃.
예, 포장.
나왔네요. 드디어.
아, 포장. 아, 포장은 또 포장 용기에 또 달아서 하나 보네요. 예. 이 대게는 어디 거죠?
어디?
러시아요.
러시아예요?
러시아요? 어, 대게가 어디 어디에서 나요?
뭐 많아요. 종류가.
아, 좀 종류가 많아요?
예, 잘 모르는데.
예. 예. 포장해 가면, 어, 몇 시간 정도 있다 먹어도 돼요?
어느 거요, 이거요?
예.
한 십이, 십 분 정도 사이에
아, 바로, 예, 바로 먹는 게 그래도 낫겠죠? 예. 어, 포장 박스가, 아,
음, 포장, 음.
아,
아,
주문 안 하셨죠? 옆에서 주문 도와드릴 거예요.
누나 이거 밥 좀 해올래? 위요?
아, 우리 볶음밥도 있지?
어, 밥까지.
어. 오,
쟁반 있어, 그냥.
아, 맛있겠다. 순식간에 우리 대게가, 예, 완전히 공중분해됐습니다.
금방 됐네. 되게
자, 대게. 자, 언박싱 해주세요.
먹박식 하겠습니다.
언박싱. 오. 자, 은박지는 뭐죠?
는 이거는 게 딱지의 밥
게딱지밥. 네. 그리고, 아, 두 개.
야, 누나도 덕분에 잘 배우는구나.
예. 자, 앉아서 드시죠.
먹겠습니다.
네. 원래, 아, 이게 새카마진다고 그랬어요. 맞아요. 이게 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이게 밥이 이게 새카매진다고 빨리 드시라고 하시더라고. 예, 이게.
빼면 되나요?
자.
다 먹고 뭘 찍나, 다 먹고.
<laughs> 자, 한 입에, 한 입에.
드세요.
쭉 뽑-, 뽑아. 안에 뼈 있죠? 음. 잘 드십니다. 음.
그쪽도 자르고 다 해먹어.
자, 드세요. 어, 드세요.
먹어?
그거 갖고 개먹어.
한마디 하죠.
홍보대사로 뽑아야 된다고 나오대네.
맛있습니다. 니들이 제맛을 알아? 자, 지금까지 어, 고품격 레저 방송 서울라이프티비였습니다.
지금까지.